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 메지온 드디어 움직였습니다. 육 거래일 동안 눌리던 주가가 드디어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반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흐름 그냥 반등이 아닙니다. 프로그램 매수, 외국인의 수급, 매물대 소화. 자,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붙으면서 메지온이 다시 위쪽을 보기 시작한 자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메지온이 여기서 버티는지, 다음 구간에서 어떤 흐름이 나올지, 그리고 십이월 기업 설명회 전까지 어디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지 딱 보기 좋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주식해우소 채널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구독자 삼백 명 빠른 달성을 위해서 주주님들 힘을 조금씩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타이밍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유망 종목들을 가장 빠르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메지온은 삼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육만 구천삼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 육만 칠천 원에서 마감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육만 육천 원 지지라인 테스트가 정확히 나왔고, 오늘은 육 거래일 만에 첫 반등이 들어왔습니다. 자, 특징은 크게 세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프로그램 매수가 장 초반부터 꾸준히 유입이 됐습니다. 이것은 수급이 의도적으로 들어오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은 어제와 비슷했고, 자, 이것은 과열 없이 올라가는 반등입니다. 건강한 상승이라는 건데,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급등을 했다가 빼버리는 패턴이 아니라 조용히 하지만 강하게 들어오는 상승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수급을 보면은 오늘 외국인이 강하게 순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 개인과 금융투자가 내놓은 물량을 거의 대부분 외국인이 가져갔으며 투신 또한 소폭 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이 외국인은 이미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십이 퍼센트의 소진율을 보이고 있는데, 그럼에도 오늘 거의 모든 물량을 다 가지고 갔다? 자, 이것은 아직도 지금의 주가 저점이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오늘 장중에 칠만 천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밀린 것은 아쉽지만 지금은 매우 중요한 구간에 있습니다. 지금의 육만 구천 원대, 현재 단기 매물대에 이 매물대를 소화 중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칠만 원, 칠만 원대를 안착하게 되면은 매물 소화 후 재돌파 구간으로 진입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칠만 이천 원대만 돌파를 해준다면은 이제 고점 영역입니다. 전고점과 신고가 영역 재도전이 이루어지는 건데, 전고점 돌파와 신고가 경신 이후에는 매물대가 거의 없기 때문에 빠른 수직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의 반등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닙니다. 이 수급과 매물대 정리, 그리고 지지선 확인이 모두 겹친 시그널입니다. 자, 메지온은 지금 핵심 모멘텀을 앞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이월 십육일 기업 설명회. 주가는 이 기업 설명회에 근접할수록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붙는 구조, 과거에도 동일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 소진율 이십이 퍼센트, 바이오 중에서도 최상위권인데 외국인 비중이 이렇게 높은 바이오는 존재감이 있는 기관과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올 때 가장 시세가 강합니다. 최근 조정은 외인 차익 실현이었고 이제 다시 매수로 돌아섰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큽니다. 자, 그리고 육만 육천 원대의 지지 확정. 자, 이것은 중요합니다. 지금은 주가가 눌린 게 아니라 더 올라가기 위한 그 에너지를 충전하는 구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엔비디아 호실적이 투자 심리에 강하게 긍정 반응을 줬습니다. 엔비디아는 팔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 자, 에이아이 버블론이 완화가 됐으며 양시장 모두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지수 전체는 반등을 했고 특히 바이오 수급 회복 조짐이 보였습니다. 즉 메지온이 반등하기 딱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 날이었습니다. 자, 다만 십이월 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삼십 퍼센트 정도로 급락을 하면서 에프오엠씨 전까지 금리 관련 변동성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추세를 꺾을 악재는 아니고 오히려 안도 랠리와 테마 그리고 실적주 중심의 상승 구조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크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은 메지온은 지금 육만 육천 원대 지지 확인, 그리고 수급 전환의 신호, 매물대 소화와 엔비디아 호실적의 수혜, 그리고 기업 설명회의 기대감, 시작 전에 준비 구간에 다시 한번 들어섰습니다. 자, 오늘 시장 정말 숨막히게 달려온 하루였습니다. 엔비디아가 예상보다 강한 실적을 내면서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 순식간에 진정이 됐고 국내 시장도 그대로 반응을 하면서 반도체 중심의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외국인도 샀고 기관도 샀고 수급이 오랜만에 한 방향으로 맞아떨어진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수가 이렇게 올랐는데도 나는 왜 내 계좌가 안 오르지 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오늘은 특정 업종이 시장 전체를 압도한 날이었습니다. 엔비디아 효과로 반도체 대형주가 급등을 했고 상법 개정의 기대감으로 지주, 증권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중일 갈등으로 여행이나 화장품, 수산주는 개별적으로 급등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자, 이런 날에는 항상 같은 질문이 나옵니다. 이런 시장에서 도대체 뭘 사야 하나요? 오늘 같은 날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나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돈이 어디로 들어오는지를 보면 됩니다.
저는 매일 시장을 보면서 누가 사고 누가 팔고 어느 섹터가 턴을 만들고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이길 수 있는지를 끝까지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그대로 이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이미 많은 분들이 매달 꾸준히 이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찍는 메지온 역시 추천드리고 뭐 횡보 구간을 거쳤지만 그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으로 현재 오늘 종가 기준 추천 매수가 대비 팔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처럼 시장이 크게 방향을 만든 날에는 기관이 조용히 주워담는 종목, 외국인이 확실하게 방향을 바꾸는 종목, 조정, 조정을 끝내고 이제 다시 시동을 거는 종목들이 명확하게 잡힙니다. 하지만 이런 흐름은 포털 뉴스나 차트만 몇 번 본다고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매일 시장을 끝까지 추적하는 사람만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매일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서는 오늘 시장의 핵심 요약, 지금도 유효한 추천 종목 리스트, 그리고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자, 이 모든 것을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채널이나 영상 하단 더보기만 누르시면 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 한 번에 바로 입장이 가능하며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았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시장은 다시 방향을 잡으려는 초입에 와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을 제대로 해석하는 사람이 다음 구간을 가져갑니다. 그 다음 구간을 가져가는 사람만이 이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들어오셔서 급하게 따라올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분석만 차분히 보셔도 어느 순간 느껴지실 겁니다. 아, 이래서 이 종목이 오르는구나. 자, 지금이 매매하는 타이밍이구나. 이렇게 해야지 이 수익을 낼 수가 있구나. 자, 그때부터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비중 늘리고 계좌 복구하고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도 다시 확인이 됐습니다. 지수보다 종목 선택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제대로 고르면은 이런 장에서 충분히 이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의 주식 고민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